안녕하세요. 웨더뉴스 효린입니다. 이른 더위에 식중독 위험이 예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. 한여름도 아닌데 벌써 식중독인가 싶으시죠? 일 년 중에서 식중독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달은 팔월이지만 유월 또한 식중독 발병률이 높은데요. 특히 여름철 대표 음식, 냉면과 콩국수에 사용되는 육수와 콩국에는 병원성 대장균 등 세균이 자라기에 충분한 영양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데요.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실온에 식재료를 방치하는 것은 금물이고요. 육류나 어패류를 손질한 칼과 도마는 반드시 깨끗하게 씻은 후에 재사용하셔야 됩니다. 조리 시에 또 충분히 익혀서 드시는 것도 필수겠죠. 채소류도 방심할 수가 없는데요. 채소류를 씻을 때는 식초에 넣어서 희석을 하거나 마늘을 으깨 넣은 물에 잠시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헹궈내면 더욱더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손 씻기, 익혀먹기, 끓여먹기, 식중독 예방 삼 대 원칙 꼭 기억하시고요. 더위에 지치기 쉬운 여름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